현장 수많은 팬분들에게 이 대회를 좀 열어주시고 오히려 시상까지 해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준우승 시상을 진행하겠습니다. KT G스타 콜라 페스티벌 기가 레전드 매치 준우승 JD 지코 코리아 원탑 이제동! 네, 이제동 선수에게는 상금 200만 원 수여가 되겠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왔지요. 돌아와서 대결 펼치는데 택뱅리쌍 이 4명 선수 중에서 2위 자리를 꿰찼습니다. 다시 한번 멋진 경기를 보내준 이제동 선수에게 아낌없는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시상을 도와주신 서승규 대표님께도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네, 이제 우승자 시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도움을 정말 많이 주시고 대회를 열어주신 분이죠. KT 기가사업본부 김기태 본부장님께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대망의 우승자 시상입니다. KT 기가 레전드 매치의 최고의 자리 김택용! 네, 김택용 선수에게는 기가 레전드 매치의 트로피가 수여가 되겠습니다. 상금 500만 원과 더불어서 이번 시즌 최고의 선수임을 증명했죠. 자, 같이 기념 촬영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것도 좀 주시고요. 제 이거를 드시고 제 옆에서 같이 들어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승을 차지한 김택용 선수에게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네. 자, 이번 대회를 열어주시고 많은 도움을 주신 KT기가사업본부 김기태 본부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여러분의 축제 현장이었죠. 이제 이 자리를 빛내주시고 이번 대회에 힘을 써주신 우리 선수 여러분과 해설진 여러분들 불러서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택용 선수뿐만 아니라 다 이쪽으로 자리 한번 해주시죠. 자, 이쪽으로 한번 와주세요. 자, 제 옆으로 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아까처럼 한번 서주시기 부탁드리겠고요. 네. 자, 이쪽으로 자리 잡아주시고요. 네. 자, 이쪽으로 이렇게 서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3위를 차지한 송병구 선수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봐야 되는데 정말 주어진 시간이 좀 얼마 없었는데 불구하고 최선을 다해준 플레이 감사드리고요. 또 오늘 참여한 소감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참여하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요. 짧은 시간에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 역시나 너무 잘하는 선수들이라서 제가 많이 부족한 모습 보여준 것 같고 다음에 이런 기회가 있으면은 좀 더 열심히 준비해서 완벽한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이영호 선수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아쉽게 우승은 차지하지 못했습니다만 KT giga Legend match 계속 이어지면 또 나올 수 있잖아요.
예, 나와야죠. 예, 나와야 되고.
나와야죠. 지금 막 부글부글 끓죠? 못 보여줘서. 예.
근데 저는 사실 오늘 되게 즐기러 왔고, 언제 제가 현역 때도 이렇게 게임해본 적이 없거든요, 넷이서. 그래서 오늘 되게 즐기러 왔고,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오늘을 시작으로 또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니까 그때 잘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네.
예.
네. 자, 앞으로 이 팬분들에게 또 어떤 모습 보여줄 건지 한 말씀 좀 해주신다면요.
예, 제가 첫 번째 기가매치 때는 우승하고 이번에는 3등 했는데, 다음에 또 열린다면, 그때 또 부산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도시예요. 그래서 부산 올 때마다 기분이 되게 좋고 좋은 기억만 있는데, 예, 다음에 내려오면 또 꼭 우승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자, 앞으로도 멋진 경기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뭐 여기서 저 김택용 선수도 팬분들께 감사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저도 부산에 많이 왔는데 올 때마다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항상 재밌게 놀고 가는 기분으로 가는 것 같고 다음에도 또 불러주시면 그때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끝으로 이제동 선수. 정말 오랫동안 이제동 선수만 바라보고 지켜봐 주신 팬분들이 있거든요. 여기서 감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ASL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포스하면 이제동 선수예요. 그리고 이번 대회가 빛날 수 있도록 정말 많은 노력을 해주신 이승훈 해설위원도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이렇게 이제 뭐 이영호 선수뿐만 아니라 이제동 선수 게다가 김택용 선수, 송병구 선수까지 모두 다 한 자리에 모여서 플레이를 할 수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저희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적적인 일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떤 이런 그 좋은 자리가 이런 그 KT가 레전드 매치와 같은 좋은 이벤트뿐만 아니라 또 리그 안에서 이 선수들이 서로 간에 높은 곳에서 이렇게 티격태격하는 모습을 계속 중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경기는 그냥 전초전에 불과하니까 나중에 이 선수들의 실력이 어느 정도 돌아왔을 때 과연 어떤 경기가 펼쳐지게 될까 개인적으로는 너무나도 기대가 되거든요. 그때 다시 멋진 중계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 한방 토스. 자, 우리 임성춘 해설위원.
예, 선수들도 이렇게 뭐 승패를 떠나서 기분 좋게 돌아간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건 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항상 자리를 차지해 주셔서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지난 그 해운대에 이어 오늘도 가득 이렇게 채워주셨는데 이런 기세라면은 다음에 또 이렇게 부산 올 일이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이 사랑과 관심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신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시거든요. 오늘 저희가 이 여러분께 감사를 하고자 경품 추첨을요, 저희 택뱅리쌍 이 선수들이 함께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경품함 이쪽으로 좀 올려주시고요. 저희 무대 위에서 여러분께 선물을 직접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품함 보내주세요. 네. 자, 이쪽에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저희 선수분들이 마음을 담아서 추첨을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송병구 선수 먼저 뽑아주시죠. 저희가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선물이죠. 자, 여기서 먼저 그 밴드죠. 샤오미. 자, 밴드를 저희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947번. 계세요. 947번. 자, 이 앞쪽으로 좀 대결해 주시기 부탁드리겠고요. 947번에 이어서 저희가 이 밴드가 5개죠. 네, 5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영호 선수 하나 뽑아주세요. 그리고 목소리를 좀 호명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1087번이요.
1087번 계시나요? 1087번 한 번 더 호명하겠습니다. 1087번 안 계시면 또 한 장 뽑아주십시오. 불러주시죠.
1168번이요.
1168번 손 들어주세요. 1168번 안 계시면요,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이번에는요,
1167번이요.
1100, 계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앞에서 대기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1167번 일로 주시고요. 그거는 갖고 계시고. 자, 이어서 이제동 선수가 한 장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동 선수의 선물의 주인공이 누가 될까요? 네,
174번이요.
174번 계세요. 이제동 선수의 선택을 받은 174번 손 들어주시기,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니 계시면 한 장 더 뽑겠습니다. 이어서 누가 나올까요? 번호 좋아요.
4번이요.
4번. 가장 먼저 오신 분 계세요? 4번? 4번 계십니까? 자, 이 타이밍에 안 나오시면은 꽝입니다. 자, 다음으로요. 보죠.
1170번.
1005 계세요. 축하드립니다. 자, 앞쪽으로 자리해 주시기 부탁드리고요. 그 이쪽으로 주시고요. 김택용 선수 한 장 뽑아주시죠. 네, 호명해 주시죠.
917번이요.
917번 계세요? 917번. 900, 계세요? 자, 917번이세요? 네, 아니에요? 맞아요. 예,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이승원 해설위원도 한 장만 뽑아주시죠. 4명 남았습니다. 이제 한 장.
183번. 183번.
183번.
저기 계시네요. 아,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5분이 됐고, 자, 이제 남은 경품이 몇 개 있죠? 문화상품권, 이제 문화상품권이나 백화점 상품권 있죠? 네, 이제 두 분 더 뽑겠습니다. 10만원권 먼저 뽑겠습니다. 다음에 30만원권이에요. 이제동, 임성춘 해설위원 뽑아주시고요. 10만원권의 주인공은요?
892번입니다.
892번 계세요? 892번 어디 계세요? 손 들어주세요. 892번 안 계세요?
안 계시네요.
안 계시면 꽝입니다.
네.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계속 안 계실 것 같아요. 왠지 임성준 해설이 뽑아서.
이게
887번.
887, 887번 계세요?
887. 안 계시죠?
안 계시나요?
지금 이 타이밍에 안 들어주시면 꽝입니다.
예, 그렇다니까요. 또 안 계실 것 같아요.
이번에 또 없나요?
932번입니다.
932번 932.
안 계세요.
진짜 없나요?
<laughs> 예.
아, 임성춘 뽑으면 안 되는데요? 자, 이번에
1130번.
1000, 축하드려요.
아, 저기 계시네요.
네, 자, 이쪽으로 올려주시고요. 자, 마지막은, 자, 이번에 김택용 선수 우승자로서 30만 원의 주인공을 직접 뽑아주십시오.
1124번이야.
1124번. 1124, 오, 축하드려요.
저기 계시네.
와, 1124번. 자, 축하드립니다. 한 번에 나오는데요? 와, 진짜 대박입니다. 자, 한 번에 이렇게 해서, 네, 저희가, 자, 함께 이렇게 추첨을 좀 해봤습니다. 아, 오늘 저희가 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건요. 축하 공연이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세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 그쵸.
예. 자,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또 이제 추첨까지 하고 선물도 드리고 함께 했는데, 좀 이제동 선수가 이렇게 오면서 앞으로 있을 이 스타크래프트 이 브루드워의 앞으로 향방은 좀 어떻게 될지 저 김택용 선수 이야기 한번 들어볼게요.
네.
과연 이제동 선수가 좀 얼마만큼 할 수 있을까요?
근데 원래 게이머 때 이제 잘했기 때문에 그 클래스는 그대로 갑니다.
오, 이제동 선수 오늘 움직임 느껴봤잖아요. 그 움직임 속에서 그 히드라가 들어왔을 때 약간 당황하는 모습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그럴 때 어땠어요? 막 저글링 들어왔을 때 두 개가 계속 돌았잖아요.
<laughs> 진짜 제가 게임을 요새는 안 해봐가지고 몰랐는데 되게 많이 안 했을 때보다 더 잘해진 것 같고 이번에 ASL 때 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오, 오. 네. AS 했을 때 이제 그 움직임이 좀 살아있기 때문에요.
네.
클래스는 영원하다. 마이크 지금 이제동 선수에게 한번 넘겨주시고요. 자, 이제동 선수. 역시 택신. 그 커세어 다크의 그 아픔. 거리가 질럿이 들어와서 계속해서 찌르고 있는 그런 모습까지도 느껴봤을 때 김택용 선수 클래스 아직까지도 엄청났죠. 어떠셨어요?
옛날에 그 택용이랑 게임 하면서 많이 졌었는데 그때 기억이 나더라고요. 이번에도.
오, 그때 기억이 좀 났고 이제 연습량을 끌어올리고 대회를 참가하면은 또 이제 멋진 승부를 만들어낼 수 있겠다는 그런 좀 자신감이 들진 않았어요? 자신감적인 부분 좀 궁금합니다.
일단 게임하면서 너무 재밌었고 나중에 또 하고 싶어요. 또 하면은 저는 항상 이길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그럼 오늘 약간 좀 이영호 선수와 지금 맞대결을 못 펼쳐서 좀 아쉬움이 좀 있겠어요? 그럼 이 자리를 빌어가지고 앞으로 이제 이영호 선수 만나면 좀 어떤 경기 펼치자, 좀 어떻게 재밌게 한번 해보자 하고 좀 앞으로 이제 개인 리그 씨가 선전포고 한번 해주신다면요.
일단은 아직 제가 좀 부족한 점이 많기 때문에 남은 기간 동안 최대한 빨리 끌어올려서 영호랑 좀 비슷한 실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 그렇군요. 자, 그럼 이어서 자, 이영호 선수가 지금 최근에 또 개인 방송 통해서도 이 경기력이 좀 엄청나다는 그 찬사를 좀 받고 있는데 이제동 선수의 움직임 아까 전에 관전자로 지켜보셨잖아요.
네.
지금 특히 저기 김택용 선수와 지금 함께 경기 펼칠 때 치고 빠지는 그 컨트롤 보고 어떤 걸 느끼셨나요?
클래스는 뭐 영원하다는 말이 있듯이 그런 걸 많이 느꼈고요. 근데 제동이 형은 이번에 ASL 첫 대회잖아요.
오.
이번 우승은 제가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야!
저는 이번에 두 번째이기 때문에 벼랑 끝입니다.
오. 벼랑 끝이에요.
이번에 무조건 우승한다고 호언장담해가지고 이번에는 진짜 저번 시즌엔 좀 안일하게 생각을 많이 했어요.
오.
근데 이번 시즌에는 뭐 변명할 것도 없고 실력도 다 올라왔기 때문에 대권에 한번 도전해보도록
어. 예.
네.
하겠습니다.
오늘.
지난번에 첫 번째 이제 호기롭게 참여했다가 아주 뜨거운 맛을 보고 <laughs> 예, 빨리 내려갔잖아요.
어우.
예, 그러다 보니까 오늘 또 그리고 이제 또 참여한 선수 중에서는 이제동 선수뿐만 아니라 우리 송병구 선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이 송병구 선수와 대결을 했을 때 어느 정도 걸릴 것 같습니까?
아니 병구 형이랑 했을 때도요.
네.
클래스를 확실히 느꼈고요.
데스티네이션. 네.
예, 너무 잘한다는 걸 느껴가지고 앞으로 뭐 금방 올라오실 것 같아요. 병구 형도 이제 연습하시고 하시면 제동이 형도 말도 안 되게 빨리 올라오고 있잖아요.
네.
네.
똑같이 저희 뭐 다 금방 올라오셔서 나중에 재미있게 싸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자, 그러면요. 마지막으로 송병구 선수. 전 뭐 주어진 시간이 얼마 없었기 때문에 이번에 정말 아쉽게 뭐 좀 이렇게 잘해보려고 해도 시간이 좀 없었잖아요.
그렇죠. 핑계거리가 확실했기 때문에 오늘은 어느 정도 걸릴 것 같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번 확실해요.
이영호를 어느 정도 되면 잡을 수 있을 것
네.
네.
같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사실 제가 이번에 준비하는데 한 2주 정도밖에 못한 것 같아요, 준비를. 그래서 많이 부족할 거라고 스스로도 생각하고 왔고, 근데 해봤는데 역시나 격차는 느꼈는데 제가 이제 한 2달, 3달만 좀 열심히 노력하면은 금방 이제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2주. 네. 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선수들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KT 기가 레전드 매치는 오늘이 끝이 아닙니다. 내일 오후 2시에 KT 기가 레전드 매치 오버워치 대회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예, 많은 팀들이 지금 나오거든요. 자, 이번에 BK스타즈와 또 러너웨이 그리고 아프리카 블루와 레드팀이 나와서 펼쳐진 대결, 여러분의 많은 직관과 시청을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즌 정말 멋진 노력을 해준 선수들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고 이번 대회가 있기까지 항상 도움을 주신 KT 아프리카TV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구호로 오늘의 마지막 축하 무대를 보여줄 러블리즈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갑 KT요 기갑 축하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입니다. 안녕. 네, KT giga Legend match.
We are under attack. I do this for Aiur.
I am Zerg. SCV good to go, sir.